귀한 우리 아이들의 꿈이 자라는 그곳. 여기는 팔탄초등학교 대방분교장 병설유치원입니다. 넓은 운동장과 텃밭, 매실숲에서 자연과 숨쉬고 균형 잡힌 식단의 급식실, 다양한 종류의 책이 가득한 도서관, 스마트그린 미래학교 리모델링 완공으로 넓고 쾌적한 복층 놀이공간과 남녀 구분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초등학생 형님들과 함께 연계활동을 긴밀히 하며 바른 인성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의 꿈을 함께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전문화된 교육을 위한 선생님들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유치원은 통학 차량도 운영합니다. 안전교육을 이수하신 기사님과 동승자 선생님이 안전하게 아이들을 등하원 시켜주고 계십니다. 우리 유치원은 교육비, 특성화비, 간식비 모두 무료입니다. 양질의 교육을 부담 없이 아이들에게 제공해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유아영어, 한글, 수, 한자, 체육, 음악놀이를 기본으로 하며 텃밭 활동, 요리, 인형극, 오감체험, 발표회, 운동회, 다채로운 활동으로 알찬 하루를 쌓아나갑니다. 우리 유치원은 방학 중에도 운영합니다. 다양한 배움과 체험 활동으로 여름과 겨울 모두 즐겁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아이들의 마음을 가슴 깊이 공감할 선생님들이 기다리고 있답니다.